네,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참 얼마 전에는 뭐, 아, 지금도 계속이지만 금리가 이제 계속 오른다, 더 오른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어서 뭐 천사백삼십 넘어가고, 환율은 정말 뭐 계속 오르고, 코인하고 주식하고 부동산은 계속 내리고, 물가하고 석유값은 오르다가 이제 스톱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되는 것일까? 흥분하지 않고 이제 차분하게 지켜봐야죠. 물론 오른다고 계속 오르는 것은 아니고 내린다고 계속 내리는 것이 에, 아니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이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제 자기 자신의 불안, 초조함, 그 다음에 올랐을 때는 자신감, 과대망상 이런 것은 벗어날 수 없죠. 아무튼 환율이 이렇게 오르는데 한번 제가 살펴보니까, 살펴보니까 지금 현재 이제 달러 선물로 제가 한번 보니까 뭐 계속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지난번 고점 돌파하면서부터 뭐 그냥 천삼백 원 넘어가면서부터는 계속 올라요. 어, 지금 이렇게 오르죠. 뭐 위에 어, 저항 벽이 없으니까, 과거에 이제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 때 천오백 원대 갔으니까 거기까지는 시장의 흐름상으로는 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지금도 아주 이 oscillator를 보니까 뭐 매물 나오는 거를 적극적으로, 매물도 많이 나오고 그 대신 매물 나오는 거 정부가 내놓고 누구 환율 안정으로 내놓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다 받아먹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다 그러면은 쉽게 내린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오른다고 보는 측이 많, 많은 거죠. 누가 좋다 누가 나쁘다 이런 생각을 다 빼고 시장의 흐름만 놓고 보면, 야, 이거 바잉 파워가 굉장하네. 사는 사람들 파워가 굉장하네. 적극적으로 팔자 다 받아먹네. 거래량 늘고 가면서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달러하고, 어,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이제 장기적으로 한번 보면, 어, 자, oscillator하고 상대 강도를 보게 되면 지금도 야, 이거 어, 뭐 올라간다고 해서 뭐 부당하다라고 할 수는 없는 상황으로 갔어요. 이제 그 제가 맨날 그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하려면 이제 이 단계죠. Uptrend 상태죠. 지금 uptrend 상태죠. 여기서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은 하게, 이런 식으로 오르락 내리락은 하겠지만 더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죠. 지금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아직 이런 상황 오지 않았고 올라가는 상황이죠. 이럴 땐 가진 사람은 사실 섣불리 팔면 안 되죠. 천삼백 원대도 저는 넘었다고 한번 팔고 천사백 원대도 넘었다고 뭐 조금 얼마 되지도 않는 거지만 아무튼 팔아봤는데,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원래는 팔면 안 되는 거죠. 꺾이는 거, 이렇게 꺾이는 거 보고 팔아야 하기 때문에 기름값도 그렇고, 어, 달러도 그렇고 꺾이는 거 보고 사람들이, 프로들이 팔 거라고요. 그러니까 환율이 참 불안하죠. 십 년간 이제 한국 환율을 보면 뭐 오른다고 계속 오르는 건 아니고 내린다고 계속 내리는 건 아니죠. 이렇게 항상 밀물과 썰물이 항상 같이 있어요. 밀물과 썰물이 항상 같이 있고 지금은 다시 이제 밀물대로 올라가는 거고 어, 얼마까지 갈지는 모르겠네요. 정말로. 그래서 지금 뭐 천구백오십칠 년도부터 이십이 년이지만 십 년간만 데이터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오른다고 계속 오르는 것도 아니고 내린다고 계속 내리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 이제 코인이나 주식 같은 걸 보게 되면 지금 이런 상황, 그러니까 지금은 정확히 그래서 언제가 되냐면 지금은 이제 계속 추세가 uptrend이기 때문에 이렇지만 지금 유가나 이제 금리도 다 이런 거지만 언젠가는 이런 삼 단계가 온다라는 거죠. 정점을 형성하고 서서히 이렇게 요 단계가 삼 단계죠. 더 이상 올라가지를 못하고 그래서 head and shoulder형도 나오고 쌍봉형도 나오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 단계가 오질 않았다는 거죠. 석유는 왔는데 지금 금리하고 환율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반면에, 반면에 주식, 코인, 부동산을 보게 되면 지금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히 어 이제 여기가 사 단계죠. 이렇게 다 내려온 상황까지 왔죠. 사 단계까지 이렇게 왔죠. 비트코인 그렇고 삼성전자도 이제 사 단계 다 왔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사 단계 끄트머리에 와 있다. 이런 양상에 와 있다라는 거죠. 코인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그러면 언제 다시 이런 식으로 출렁출렁 하면서 다시 올라갈 수 있겠느냐? 그게 바로 이제 제가 기다리고 있는 일 단계죠. 파일코인이나 헬륨 코인이나 뭐 이런 쪽에서 일 단계, 파일코인은 일 단계 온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제가 간혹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제 일, 이, 삼, 사, 사 단계가 완벽히 마무리되면, 이 단계가 완벽히 마무리되면 삼 단계가 오는 것처럼 사 단계가 완벽하게 마무리돼야 일 단계가 오는데, 지금 아직 환율하고 금리가 이 단계가 마무리 안 됐기 때문에 삼 단계 기간을 이게 뭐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는 거를 이거를 기다려야 되듯이 사 단계가 온 것 같지만 심증적으로는 온 것 같지만 물증적으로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일 단계라고 할 수가 없죠.
일 단계는 이렇게 추세 밑에 올라갔다가 다시 돌파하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삼성전자도 없고 비트코인도 아직 없잖아요. 요거는 좀 미약하죠. 그래서 요 이제, 어, 이 단계가 끝나야지 삼 단계가 오고 사 단계가 끝나야지 일 단계가 오듯이 아직 일 단계가 오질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파이코인 채굴 하시는 분도 계시고 비트코인 주식 하시는 분들, 요게 일 년 보통, 보통 요게 이게 사실 길수록 많이 오릅니다. 이게 길수록 많이 오르는데 여기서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속상하는 마음을 줄이기 위해서 이게 짧았으면 좋겠다, 뭐 일 년이었으면 좋겠다, 이 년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있는데 넉넉 잡고 이, 삼 년 보셔야죠. 뭐 넉넉 잡고 한 이 년 보시게 되면 이제 사, 이천이십삼 년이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이 이 단계였다 그러면은 사 단계였다라고 하면, 어, 사 단계나 이 단계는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요. 일 단계가, 일 단계가 제일 길죠. 일 단계가 제일 긴데 이게 이, 삼 년이라고 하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정도까지, 이천이십삼 년, 심지어는 이천이십사 년. 물론 에, 주식이나 코인 같은 것, 뭐 금리 같은 건 선반영되기 때문에, 하지만 결국은 기다릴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들이 성공한다. 최소한 뭐든지 삼 년은 기다린다고 생각하고 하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환율하고 이제 코인하고 주식하고 부동산 뭐 이런 걸 모르고 이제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 고생 많이 하는데, 저도 젊었을 때 이거 갖고 뭐 고생 많이 했죠. 애 많이 끓였고. 오른다고 계속 오르는 게 아니고 내린다고 계속 내리는 거 아니다. 결국 흐름을 알고 기다릴 세상 만사 모든 밀물 썰물이 있다라는 거 알고, 호흡처럼 내쉬는 호흡이 있고 들이쉬는 호흡이 있고, 아기 낳을 때도 출산할 때도 이게 수축이 됐다가 확대가 됐다가 하는 게 있어야 되는 것처럼 이거는 자연의 법칙이다. 네, 환율 오르는 게 참 한심하고 좀 겁, 어, 쓸데없는 걱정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